안녕하세요. 숲속샘터교회와 다세연을 섬기고 있는 이지원입니다. 어릴 적 교회를 생각하면 늘 떠오르는 장면이 있어요. 해가 지고 어슴푸레한 저녁 시간이 되면 작은 담요를 하나 들고 교회 예배당에 오셨던 권사님. 그분들의 기도 속에는 교회에서 철없이 뛰놀던 어린아이부터 슬픔을 당한 이웃, 그리고 교회의 나라, 그리고 세계 열방까지 담겨 있었어요. 기도의 크기만큼이나 사랑의 지경이 넓으셨던 어른들 덕분에 어린 시절 저에게 교회와 하나님은 참 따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아이들은 어떨까요? CGNTV에서 만든 가슴 아픈 다큐멘터리를 보았습니다. 제목은 안녕히 계세요, 하나님. 교회를 떠난 경험이 있거나 떠나고 싶었던 아이들의 인터뷰 영상인데요. 아이들은 하나같이 교회의 온기와 행복한 추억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차마 그곳으로는 다시 못 돌아갈 것 같다고 해요. 사람에 대한 실망, 서열과 싸움, 함께 있는데도 외로웠던 마음, 누군가와 계속되는 비교, 무리하게 요청되는 헌신, 아픔을 주는 목회자, 그리고 아무리 외쳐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 아이들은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걸까? 교회를 떠날 때에도, 그리고 다시 돌아가고 싶은 지금도 수십, 수백 번 고민했지만 다시 돌아가지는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다 하나님마저 떠나게 될 것 같아서요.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을 떠나기 싫어서 교회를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청소년 복음화율은 3%가 채 되지 않습니다. 97%의 아이들은 교회 주변에서 맴돌거나 교회라는 존재 자체를 의식하지 않은 채 살아가지요. 과도기의 혼란 속에서 하루에도 수십 번 오르락 내리락 하는 아이들은 자신 곁에서 버텨줄 어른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곁에 있는 대부분의 아이들은요, 그들의 아픔을 품고 같이 엎드려 울고 기도해줄 어른이 없어요. 하늘의 메시지를 들려줄 사람을 못 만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교회가 아이들에게 하나님 품이 되어주어야 할 때입니다. 아이들이 말해요. 나는 마음 둘 곳이 없어요. 세상에도 교회에도. 그리고 묻지요. 하나님, 지금 교회에 계신 거 맞나요? 아이들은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에 그 하나님이 계셨으면 하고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얼마나 멋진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형제 자매들이 어울려 지내는 모습. 다윗의 감탄입니다. 어릴 적 집에선 존재감 없는 막내로, 사는 동안 늘 쫓기는 신세로, 어른이 되어 꾸린 가정엔 평화가 없던 다윗이 어떻게 공동체 삶에 대해 이렇게 감탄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요, 예배하는 공동체 안에서 연합과 동거의 기쁨을 누렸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러하셨듯이 이제 교회가 다시 하나님의 품이 되어 주어야 할 때입니다. 아픔이 많은 아이들에게는 정서적인 가정이 되어주고, 내일을 꿈꿀 수 없는 아이들에게는 다시 시작해보자고 일으켜주고 걸어주는 손과 발이 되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원의 길을 찾지 못해 방황하는 아이들에게는 영생과 천국의 삶이 여기 있어 라고 알려줄 따뜻한 하나님 품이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아이들이 오고 싶은 공동체로 회복되어 갈 수 있을까요? 미국 풀러신학교 Youth Ministry에서 귀한 연구를 했습니다. 교회에 남아있는 아이들은 왜 남아있을까? 그리고 그 내용을 담아 Growing Young이라는 책으로 만들었어요. 다세연에서 그 책을 번역하여 출판했습니다. 책에서 6가지 중요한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교회에 남아있는 이유죠. 첫 번째로는 교회는 따뜻하다. 아이들이 어른들과 따뜻한 관계를 맺어갈 수 있었대요. 두 번째는 교회는 안전하다. 아이들이 자신의 고민과 문제를 자유롭게 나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셋째는 교회가 나를 중요하게 여긴다. 의사결정 구조에 아이들을 참여시켜주고 그리고 교회가 아이들 성장에 관심이 있었대요. 넷째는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이들이 알게 되었다고 해요. 다섯째는 이웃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있다. 교회가 우리 교회만이 아닌 이웃을 돕고 있었대요. 마지막으로 봉사에 참여할 수 있다. 다른 사람 그리고 지역사회를 돕는 일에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대요. 아이들은 교회 안에서 이런 가치들을 경험할 때 교회를 따뜻하고 안전한 공간으로 여기며 머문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 교회 안에도 이러한 가치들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길이 낭만적이거나 쉽지는 않죠. 마치 아무리 꼼지락거려도 제자리에 있는 것 같이 보이는 달팽이처럼요.
다음 세대를 위해 애쓰고 버텨보지만 나아지는 게 보이지 않아 좌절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달팽이가 지나가는 곳을 보셨어요? 그 길에는 은빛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있게 하신 그 자리에서 우리 몫의 꼼지락을 감당하다 보면 우리가 지나간 길에 남은 흔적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아이들의 아픔을 제 탓하는 부모들, 아이들의 혼란을 제 탓하는 교사들, 그리고 아이들의 탄식을 제 탓하는 목회자들. 아이들 곁에서 그들의 영혼을 붙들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 눈물의 씨앗을 심고 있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버티는 게 은혜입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잘 될 겁니다. 언젠가 우리 아이들 모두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얼마나 멋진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렇게 감탄할 날을 소망하며 우리 함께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꿈꾸고 또 한 걸음 같이 걸어가 봅시다. 감사합니다.